김성수 감독님이랑 황병호 감독님이 박해준 선배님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술만 만나기만 하면 박해준 선배 얘기를 막 하면서, 제가 처음으로 고백하는 건데 저는 충무로 배우분들 중에 제일 무섭습니다. 저는. 저 어렸을 때 계속 꿈에 나오는 저승사자가 있거든요. 그 정말 이 갓쓴 저승사자 있잖아요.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 꿈을 꿔요. 그 저승사자가 계속 나와요. 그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저승사자가 선배님의 얼굴이야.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다음부터 여기 이렇게 다크서클 있는, 너무 닮아가지고 너무 무서운 기억이, 지금도 좀 무서운 그게 있어요.
생각해보니까 그 저승사자들이 이렇게 좀, 좀 이렇게 깔끔해가지고 다크서클 많고 해가지고 그, 어,
예. 예, 예. 진짜 선배님 얼굴이 나 점점, 점점 닮아가고 있어요. 그 저승사자가 계속. 저야 뭐 항상 탐나는 침을 흘리는 <laughs> 배우분이시죠.
장 감독님 그 주소를 받아가지고 언제 한번 염라대왕 옷을 입고 몰래 진짜로 실물로 놀래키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드는데.